네, 파멥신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이 파멥신이 갑작스럽게 이 거래 정지가 되었어요. 거래 정지. 자, 그래서 아무래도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혹시 상장 폐지 당하는 거 아니야? 아니면 좀 걱정한 우려된 마음으로 지금 현재 시장을 바라보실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자, 이 파멥신이 거래가 정지된 사유, 자, 거래 정지 사유, 그리고 추가적으로 상승의 모멘텀, 그리고 세 번째로는 대응 전략. 자, 이 세 가지를 오늘 중심적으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파멥신이라는 종목 자체가 사실상 조금은 재무적으로도 많이 불건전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현재 유통 비율수가 99%입니다. 99%. <clears throat> 자, 유통 비율이 99%라는 자체가 사실상 이 최대 주주 지분 자체가 1%채 안 된다는 거예요. 1%채. 자, 주인이 없는 회사라는 겁니다. 주인이 없는 회사. 그리고 계속 적자. 자, 이런 기업을 뭐하러 이렇게 상한가를 두 번씩이나 먹여주고 실질적으로 <clears throat> 투자 경고 종목이 됐었던 종목입니다. 자, 근데도 불구하고 상승이 나와가지고 지금 현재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하루 동안 지금 거래 정지가 된 상황이라는 거죠. 자, 우선 이 거래 정지된 사유는요, 엄청나게 위험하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투자 경고 딱지가 붙었는데 그럼에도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하루 동안, 지금 오늘 12월 27일 하루 동안만 거래가 정지가 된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위험한 종목이 왜 상승이 나왔느냐? 자, 바로 핵심은 이겁니다. 우회상장. 자, 이 우회상장을 추진하고자 하는 자금력 있는 회사. 자, 이 자금력 있는 회사가 이 파멥신 쪽에 유증을 때렸어요. 유증. 유증을 때렸다기보다는 유증을 참여를 했죠. 얼마로? 40에서 50억 가량 되는 돈을 투자를 해서 312만 주라는 주식 수량을 확보를 합니다. 자, 이게 엄청나게 큰 대목이라는 거예요. 자금력이 있는 회사가 지금 현재 상장 폐기 위기에 놓여 있는 기업을 어떻게 보면은 최대 주주로 등극을 하면서 상장 요건을 갖추지 않더라도 우회 상장을 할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을 염두를 해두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참여하는 기업이 뭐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타이어뱅크.
자, 이 타이어뱅크라는 회사가 우회 상장을 목적으로 파멥신을 현재 인수할 계획으로 3자 유증을 참여했다. 자, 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럼 당연히 파멥신이 원래대로 지금 현재 기업 가치 평가대로 평가를 받았을 때는 동전주였는데 어쨌든 자금력이 있는 회사가 어떻게 보면은 투자를 하는 셈이 되니까 당연히 여기에 따라서 재평가가 이루어져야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핵심적인 포인트는 뭐냐? 파멥신의 사업 전망 아니에요. 뭐냐? 바로 이 타이어뱅크. 이 타이어뱅크라는 회사가 어떠한 회사고 자금 규모는 얼마나 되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구체적으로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이 부분이 사실상 앞으로 펼쳐질 주가에 대한 방향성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조금 조사를 해봤어요. 자, 조사를 해봤더니 우선적으로 이 타이어뱅크 대표라는 사람이 생각보다 꼼꼼한 사람이더라고요. 자, 우선은 이 충남대 경영학과 출신이고요. 흑수저입니다. 흑수저. 과거부터 여러 알바들을 통해 가지고 돈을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회사를 자본금 10억으로 연매출 4년 연매출 평균 4천억을 만드는 엄청나게 우량하기도 하고 단단한 회사를 설립을 합니다. 이게 바로 타이어뱅크 김정규 회장입니다. 김정규 회장. 자, 이 타이어뱅크 최대주주 13인이 이렇게 파멥신을 결국에는 유증을 참여했는데 여기에 대한 규모 금액도 크지도 않아요. 그렇게 당기 순이익만 500억이 나는 회사가 한 10% 정도만 투자해서 50억을 유증을 받습니다. 자, 50억 유증 받았는데 갑작스럽게 상장사 최대 주주가 됐어. 근데 얘네들이 타이어뱅크 쪽이 왜 이렇게 상장을 우회하려고 하냐면요. 이 김정규 회장이 워낙에 꼼꼼하다 보니까 지금 탈세 비리에 엮여서 탈세 비리. 자, 이 탈세 비리에 엮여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뭐다? 예비심사 청구에서 타이어뱅크 자체가 상장 평가받기가 조금 힘들어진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유증하고 최대주주 등극을 한 다음에 여기 파멥신 우회 상장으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기업가치 뻥튀기 해보자. 자, 그런 목적으로 들어왔다는 거를 이미 여기 지금 상한가에 들어간 사람들은 다들 알고 들어간 겁니다. 관계자들 들어간 관계자들. 우선적으로 이러한 사례들이 많아요. 국내 시장에서. 셀트리온도 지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셀트리온 아시죠? 자, 그 기업도 결국에는 우회 상장으로 상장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을 그려놓기 위해서 지금 이 파멥신이라는 종목이 이렇게 투자 위험 종목이고 재무가 불안정한데도 불구하고 큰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핵심적인 포인트는요. 첫 번째, 그렇다면 신주 상장 예정일입니다. 신주 상장 예정일이 언제냐. 그리고 두 번째, 제일 중요한 것은 신규를 상장했었을 때 신주 발행가액이 얼마냐. 신주 발행가액.
자, 이 두 가지를 알고 마지막으로 보호예수기간. 자, 이 세 가지를 알고 있으면은 파멥신 주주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만 참고해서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신규 상장 예정일 언제라고 확인되나요? 자, 지금 제가 확인한 바로는 정확히 1월 10일입니다. 네, 내년 1월 12일. 자, 신주 발행 가액이 얼마인가요? 지금 보시게 되면 확인한 대로는 1244원이에요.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신주가 1월 12일에 상장이 되고 신주 발행가액은 1244원이다. 자, 근데 지금 현재 타이어뱅크 최대 주주가 몇 주 받나요? 312만 주. 그럼 312만 주. 자, 1244원 곱해보면 답이 나와요. 얼마로 인수하는지가. 그러면 대충 40에서 50억 가까이 될 겁니다. 자, 근데 현재 주가가 지금 3,930원이죠. 자, 이거 그냥 그대로 바로 물량 던져도 못해도 차익 50에서 100억은 먹어요. 자, 이 50에서 100억 먹으려고 그러면 타이어뱅크가 지금 당장에 신주를 발행하는 건가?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투자 경고 종목을 3자 유증을 토대로 해가지고 물량을 받게 되면요, 이 보호예수 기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 기간 안에는 매도를 못해요, 매도를. 자, 최대 주주 지금 현재 확인된 바로 보호예수 기간이, 자, 기존의 최대 주주 같은 경우에는 7년이에요. 7년. 뭐 그래봤자 비율 뭐 1%도 안 되는 비중이긴 한데, 타이어뱅크 쪽 7년입니다. 아, 1년입니다. 1년. 그럼 뭐다? 아무리 주가가 날고 긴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최대 주주로 등극한 타이어뱅크 같은 경우에는 뭐다? 1년 동안 팔 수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1년 동안 팔 수도 없어. 주가 뻥튀기 되면 뭐해? 차익 실현도 못 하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목적 자체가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타이어뱅크를 상장시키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 탈세 비리도 엮여 있는 부분도 있고, 애초에 정말 싼 값에 나와 있는 <clears throat> 정말 싼 값에 상장 주식에 힘을 조금 실어 넣어 가지고 결국에는 타이어뱅크가 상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어떻게 보면 유증에 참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파멥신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날라가죠. 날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저는 개인적으로 파멥신 주주분들 거래 정지됐고 지금 재무적으로 너무 안 좋고, 자, 그러다 보니까는 엄청 불안을 하실 텐데 저는 오히려 호재라고 봅니다, 이게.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거래가 재개된다라고 하면요, 주가 많이 올랐을 때 수익 높으신 분들 물량 일부 더 더셔도 되지만 웬만하면은 조금 끌고 가는 방향, 자, 끌고 가는 방향을 제가 좀 제시를 해드리고 싶어요.
무작정 올라간다, 좋다 이런 게 아니라 지금 어떻게 보면은 우회 상장에 대한 가능성이 열렸고 그 우회 상장을 떠나가지고 지금 현재 시장의 분위기 특성상 이 바이오 섹터들이 시장을 주도하는 시장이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여기에 대한 기대감과 시장의 관심을, 이목을 더 끌 수밖에 없는 장세가 열리게 될 거라는 겁니다. 이 타이어뱅크 최대주주, 그러니까는 회장 김정규 회장은 절대 돈을 허투루 쓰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골프도 안 친대요. 자, 그런 사람이 이렇게 다 망해가는 기업을 왜 사겠습니까? 왜 유증을 받겠습니까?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파멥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 꼭 집중해서 시청을 하시면 좋겠고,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이 애널리스트들이 이 파멥신 리스크 관리 보고서, 그러니까 메이저 증권가에서도 지금 현재 돌고 있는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입니다. 이렇게 인수가 되고 우회 상장에 대한 이슈가 불 때마다 이렇게 애널리스트들이 보고서를 만들어서 제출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 대한 내용 제가 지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triple B 등급 판정을 받았고요. 자, 여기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냐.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은 리스크 관리 보고서 핵심 포인트. 자, 타이어뱅크 우회 상장 시나리오 분석. 제가 대략적으로 말씀드렸지만은 구체적으로 어떠한 계획과 어떤 일정에 맞춰가지고 진행을 할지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파멥신이 지금 현재 밀고 있는 게 뭐냐? 바로 황반변성 치료제. 자, 여기에 대한 시장 규모와 지금 현재 임상 과정에 대한 데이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 정도는 알고 계셔야지 우리가 추가적으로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확신이 생길 수가 있을 거고요. 이 중장기적인 목표가를 잡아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 대한 내용까지도 제가 현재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에 전부 다 포함을 시켜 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적어도 이 파멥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에 대한 내용 정도쯤은 한번 꼭 받아보셔가지고 혼자서 매매할 때 불안에 떠시기보다는 조금은 더 안정적인 매매 하시라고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010-5765-2186번으로 파멥신 <clears throat> 자, 이 파멥신이라는 단어를 적어서 이 영상 시청하는 즉시 보내주신다라고 하면요. 방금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런 우회 상장 시나리오 분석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과 그리고 현재 이 파멥신 황반변성 치료제라는 것 자체가 일단은 이 시장 규모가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네, 근데 어쨌든 이 투자에 대한 가능성이 열려있기 때문에 앞으로 부각받을 수 있는 여지는 있을 것이라고 전 판단을 해서 여기에 대한 시장 규모에 대한 내용 들어갔고요. 자, 이 부분들 못해도 이 파멥신 주주분들이라면 꼭 알고 계셔야 될 내용들이기 때문에 한번 참고하셔서 이거를 참고 토대로 해가지고 대응 전략을 한번 세우시면 되겠다. 일단 이런 내용들을 제가 좀 전달을 드리고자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5765-2186 여기로 파멥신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2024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파멥신 종목 떠나가지고 시장에서 조금 그래도 안정적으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 왕대박 종목 한 종목을 준비했으니까요. 여기에 대한 내용도 한번 집중해서 한번 1분 정도만 시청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도움이 될 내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정보도 꼭 한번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